부등식 ax 플러스 3이 마이너스 x 플러스 5보다 작거나 같다. 이 해가 나와 있네, 반대로. 그런데 x 앞에 있는 계수는 일단 몰라. 그랬을 적에 상수 a를 구하는 게 오늘의 문제지. 그러면 얘를 모르지만 해를 구하는 것처럼 부등식을 정리해야 돼. 부등식을 정리할게. x는 x끼리 한쪽으로 모으고 할게. 그러면 ax 얘가 이쪽으로 이항하면은 플러스 x. 자, 그리고 부등호 하고요. 5. 얘 이쪽으로 가니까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뭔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x로 묶어볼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계산을 했더니 2가 나왔어. 그랬을 때 이거의 해가 얘랑 똑같다잖아. 그죠? 얘랑 똑같다잖아. 근데 부등호의 방향을 봤더니 어떻게 됐어? 바뀌었네. 부등호가 바뀌었어. 이렇게 바뀌었네. 그죠? 그렇다면은 x 앞에 있는 이 계수는 부호가 음수라는 거야. 그죠? 음수라는 거지? 내가 부호가 음수기 때문에 부등호를 바꾸면서 지금 a 플러스 1로 나눠주고 오른쪽에 2를 이렇게 쓴 거야. 이 값이, 이 해가 누구랑 같아야 된다? 마이너스 4랑 같다. 이렇게 체크를 해줘야 돼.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제 방정식의 문제를 하나 더 풀어야 된다는 뜻이야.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4 a 플러스 1은 2 이렇게. 자, 여기서 a 값 구해야 되죠. 자, 요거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4는 2. 방정식 까먹었니? 아니지. 마이너스 4a는 뭐다? 뭐야? 6이니? 어머머머머. A 값이 일단 해보자. A는 뭐다? 마이너스 2분의 3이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죠? 지금 여기에 있을 적에 부등식 문제 안에 방정식이 포함됐어. A 값을 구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약간 조금 어렵다. 다시 한다. 부등식의 해가 이렇게 되어 있을 적에 얘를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대로 풀고 나서 얘의 부등호의 방향을 보는 거야. 그리고 그거를 설정해 놓고 나서 이 부등호의 해가, 부등식의 해가 뭐가 된다? 마이너스 4가 된다라고 해서 방정식을 푼다. 알겠지? 자, 두 번 풀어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